안녕하세요. 의사의 다, <laughs> 다닥유현과 함께하는 임상영어회화 의사의 영어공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좀 정신이 없어서 게다가 월요일에도 못하고 화요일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호흡기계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호흡기계 증상에 대한 영어 진료를 정리하다 보니까 내용이 조금 많아서 두 번에 나눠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호흡곤란 그리고 호흡기계 증상에 대한 공통 질문 부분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호흡기계 증상에서 이제 호흡곤란, dyspnea 라고 하는데요. 결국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어서 shortness of breath, difficulty in breathing 두 가지로 오히려 표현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의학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is it difficult to breathe? 혹시 숨쉬기 힘들지 않으신가요? Do you have shortness of breath? 혹시 숨이 찬 증상, 호흡곤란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do you feel out of breath? 숨이 차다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고요. 사실 지금 진료를 받을 때뿐만이 아니라 과거에 혹시 이런 증상이 있진 않았는지 물어보기 위해서는 Have you ever felt breathing difficulties? 호흡곤란을 과거에 느꼈었나요? 확인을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곤란이 어떤 상황에서 언제 유발이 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When did the breathing difficulty start? 혹은 마찬가지로 shortness of breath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When do you get shortness of breath? 언제 숨이 차십니까? 그리고 어떤 게 이 증상을 악화시키고, 악화시키고 완화시키는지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What makes it worse? What makes it better? What makes it worse? What makes it better? 이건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냥 머리에 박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호흡곤란 같은 경우는 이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서 치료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달라지는데요. 그걸 결국에는 저희가 얼마나 걸어갈 수 있는지, 계단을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밤에 얼마나 숨이 찬지 이런 걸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사실 정말 호흡곤란이 심한 경우에 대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걸로도 이제 판별을 하는데요. 그 정도가 아닌 경우엔 호흡곤란의 정도를 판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How many steps can you climb before you get oh, get shortness of breath입니다. When do you를 빼야 돼요. <laughs> How many steps can you climb before you get shortness of breath? 그리고 how long can you walk before you run out of breath? 얼마나 걸을 수 있는지, 얼마나 계단을 오를 수 있는지 물어보게 되고 Do you wake up at night because of shortness of breath? 숨이 차서 밤에 깨어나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곤란 같은 경우는 동반 증상도 같이 확인을 하게 되는데 쌕쌕거리는 소리가 들리진 않는지 아니면은 호흡곤란이 있을 때 기침을 마, 많이 하게 되진 않는지 아니면 다리나 하지 쪽이 붓지는 않는지 그리고 혹시라도 심장에 통증, 가슴 쪽에 통증이 느껴지지는 않은지 물어보게 됩니다. Have you been wheezing? 혹시 숨을 쌕쌕거리는 소리가 납니까? 어, 그리고 when do you have when you have shortness of breath, do you cough a lot? 기침을 혹시 많이 하지는 않으세요? 호흡곤란이 있을 때? 그리고 have you noticed any swelling of legs or your ankles? 당신의 다리나 발목이 붓는다는 걸 알아차리진 않으셨나요? Do you have chest pain or discomfort? 사실 노인분들 혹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심근경색을 통증이 아니라 갑갑하고 답답한 느낌으로 느껴지실 수 있어서 pain이 아니라 discomfort 정도도 확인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wheezing이라는 거를 모르는 경우도 간혹 있어서요. 어, Do you have any sounds in your breathing? 어, 뭔가 숨을 쉴 때 소리가 나진 않나요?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물어봤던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호흡기계 증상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물어봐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기본적으로 과거력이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호흡기계 증상이기 때문에 과거에 혹시 엑스레이를 촬영한 적이 있는지 같이 물어보게 됩니다. Do you have any medical conditions that I need to know? 내가 알아야 하는 의학적인 상태가 있으신가요? Do you have Have you been diagnosed with a lung disease? 혹시 폐 질환이 진단되지는 진단된 적이 있나요? Did you take any medication to relieve the symptoms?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게 호흡곤란일 수도 있고 기침가래일 수도 있겠죠. Did you take any medication to relieve the symptoms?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약물을 복용하지는 않으셨나요? Did you ever check your chest x-ray? And if you have, what was the result? 당신의 chest 어, 흉부 엑스레이를 확인해 본 적이 있나요? 그리고 해, 해봤다면 결과가 어땠나요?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쭉 정리를 좀 해보면 호흡곤란에 대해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Is it difficult to breathe? Do you have shortness of breath? Do you feel out of breath? Have you ever felt breathing difficulty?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지금 그리고 지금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호흡곤란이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살면서 호흡곤란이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요 두 가지 차이죠. 그리고 when did the breathing difficulty start? When do you get shortness of breath? 언제 어떤 상황에서 그 호흡곤란이 생기셨나요? What makes it worse? What makes it better? 무엇이 그 증상을 악화시키고 무엇이 그 증상을 완화시키나요?
How many steps do you climb? How many steps can you climb before you get shortness of breath? When you get 이 부분 <laughs> 빼야 돼요. 두 번 썼어요, 제가. 어, 얼마나 계단을 숨이 차기 전까지 계단을 얼마나 오를 수가 있나요? 몇 층까지 오를 수가 있나요? How long can you walk before you run out of breath? 얼마나 오래 걸을 수 있나요? Do you wake up at night because of shortness of breath? 혹시 숨이 차서 밤에 깨어나진 않으시나요? Have you been wheezing? 혹시 쌕쌕거리는 소리가 숨소리에 들리나요? When you have shortness of breath, do you cough a lot? 혹시 기침을 많이 몰아서 하진 않으시나요? Have you noticed any swelling of your legs or ankles? 혹시 다리나 발목이 붓는다는 느낌이 들진 않으신가요? Do you have chest pain or discomfort? 가슴이 아프거나 답답하지는 않으신가요? 그리고 Do you have any medical conditions that I need to know? 혹시 제가 알아야 되는 의학적 상태가 있으신가요? Have you been diagnosed with a lung disease? 혹시 폐 질환이 진단받지는 않으셨나요? Did you take any medication to relieve the symptoms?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약물을 복용해 보셨나요? Did you ever check your ex- chest x-ray? And if you did네요. If you did, what was the result? 당신의 엑스레이를, 흉부 엑스레이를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만약 해보셨다면 그 결과가 어땠나요? 라고 합니다. 네, 이걸로 이번 주 다닥유현과 함께하는 임상영어회화, 의사의 영어 공부 일곱째 시간 호흡기 증상 첫 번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뭔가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